안녕하세요. 오병이어 축구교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발바닥을 이용한 개인기를 할 건데요. 오늘은 발바닥을 이용해서 이용 후 옆으로 수비 공간을 벗어나는 거예요. 이 개인기는 저희가 좁은 공간에서 수비를 따돌리기 위한 개인기인데요. 이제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발바닥을 이용해 저희가 대각선 이동 후 터치한 다음에 이거를 뒤쪽으로 치는 순간 발을 들어 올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아웃사이드 다시. 그래서 조금 연결 동작으로 움직이고 하고 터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좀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터치 하고. 네, 이때 주의사항은 저희가 발바닥 옆으로 당긴 후 다시 오른발로 칠 때 저희가 안쪽으로 in으로 중앙으로 치면 공이 이렇게 멀리 벗어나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뒤꿈치 쪽으로 터치를 해줍니다. 하고 뒤꿈치로 터치, 아웃으로 터치. 네. 자, 이제는 조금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다가 이거 터치. 저희가 그럼 이제 수비를 한번 붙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주면 와서 백으로 다시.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천천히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발바닥을 살짝 대각선적으로 움직인 후 터치하고 뒤꿈치 쪽으로 터치한 다음에 이 다리가 뜨고 아웃사이드. 네, 항상 저희가 중요한 부분은 무릎이 항상 구부려서 준비된 자세를 취하고 한 뒤에 터치가 무조건 뒤꿈치 쪽으로 공이 멀리 안 벗어나도록 할 수 있게 터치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상으로 오병이어 저희가 축구교실 마무리하겠습니다.